자, 오늘은 육친이라는 걸 합니다. 육친. <clears throat> 육친은 뭐예요? 사주의 꽃이죠. 사주의 꽃. 꽃. 육친. 자, 육친은 육친. 육친이라고 하기도 하고 다른 말로는 십신이라고 하죠. 십신. 열 가지가 있으니까. 십신. 그 어떤 사람은 육친만 하니까 십신 하면 또 몰라. 무슨 소리인지. 같은 거예요. 같은 거예요. 또 어, 저 낭월 스님 같은 경우는 아, 십신 뭐 이 용어가 마음에 안 든다고 십성이라고 써요. 십성. 열 개 별이다.
음.
그러니까 육친, 십신, 십성 다 같은 말이에요. 다 같은 말. 같은 말이에요. 육친은 뭘 말해요? 부, 모, 형제,
어. 음.
배우자,
배우자.
자식,
다시.
나. 그래서 여섯 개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
음.
이것을 육친이라고 하잖아요. 내 가족들, 가족들 관계. 이거 갖다가 또 두 개씩 쪼개갖고 십신이 되는 거예요. 십신이. 십신이 되고 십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십성은 뭐고 십신은 뭐예요? 다 같은 말이다. 같은 말. 육친이나 십신이나 십성이나.
음.
그러니까 이거 갖고 또 처음에 아, 왜, 왜 이게 십신이라 안 그래? 육친이야 그래. 저쪽에서 십신을 배웠대. 아, 같은 말이라니까. 우리 책에는 육친 써놓고 거기 십신 이렇게 써놨잖아요. 그죠? 어, 십신 이렇게. 어. 또 흔히 십성이라고도 한다. 음양이나 오행 그리고 천간진 일상생활 들어가 볼 기회가 있지만 십신에는 나오는 용어들은 명리학의 전문 용어로 처음 듣는 경우가 많아서 반복 학습이 필요하다. 자, 육친에 나오는 말이 이제 여기서 뭐가 나와요? 비경겁재, 식신상관, 편관정관, 편재정재, 편인정인, 비경겁재 이런 말이 나와. 이런 말이. 이거 사주 전문 용어예요. 사주 전문 용어. 딴 데는 이런 말이 없어요. 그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 말이 완전히 외계어야. 외계어. 외래어도 아니야. 외계어. 저기 안드로메다에서 온 그, 그런 언어예요. 언어. 그러니까 사주 공부를 안 하신 분들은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전혀 몰라. 전혀 몰라. 그리고 처음 이게 사주학을 공부하면서 이 육친의 용어를 몰라갖고는 사주를 못해요. 못해. 아예 못해. 아예 못해. 그러니까 이거는 무조건 다 알아야 되고 당연히 외워야 되는 거고 당연히 외워야, 외워야 되는 거고 우리 사주 풀이를 할 땐 다 뭘로 풀이해요? 다 이걸로 풀이하는 거예요. 다 육친으로.
그 사주풀의 전체 구십 퍼센트가 육친이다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육친이 얼마나 중요해. 모든 사주풀의 육친이 구십 퍼센트 차지한다. 구십 퍼센트. 그러니까 이, 이 육친을 안다면 그 다음에 형충파해를 알고, 그 다음에 뭐, 어, 저, 어? 저 생황묘조를 알고, 그 다음에, 어, 십이운성 알고, 십이신사를 알고, 그 다음에 왕상휴수사 알고, 그 다음에 격국 알고, 용신 알고, 이렇게 나가는 게 사주 공부예요. 그 중에서 가장 초석이 되는 게 육친이다. 이거 육친. 이걸 몰라갖고는 아무것도 안 된다. 아무것도. 자, 그럼 육친을 우리 책에도, 책에 이제 그 쭉 써놨어요. 어. 일단은 그 책에 있는 걸로 뭐 잠깐 좀 육친 연습 좀 해보고 제가 정리를 해드릴게요. 정리, 정리. 이, 이거 뭐 육친의 의미 해갖고 육친의 생극 뭐 해갖고 엄청나게 지금 많이 있어요, 책에. 어. 책에 쭉 보니까. 그래서 무려 몇 페이지냐. 책에 있는 것도 사실 설명이 부족해요. 이거 갖고는. 육친 책만 해도 이렇게 두꺼운 책을 한 권이에요. 육친 책만. 그러니까 비겁에 대해 쫙 설명했어. 갑목이 비겁이냐, 을목이 비겁이냐, 식간, 식간에 대해 다 해고. 그 다음에 또, 어, 거기 그 갑목 비견, 또, 그다음 갑목 저 겁재, 갑목 식신, 갑목 식상, 또 갑목 정인, 갑목 정재, 갑목 정관. 이렇게 해갖고 천간을 제가 쫙 풀이를 한다. 이게 육친책이 이렇게 두꺼워요. 이 육친책만 따로. 그러니까 이거를 다 알아야 되느냐? 다 알아야, 알면 좋죠. 알면 좋아. 다 알면 좋아. 어? 그 사주가 척척척척 다 보이겠지. 어. 근데 다 몰라도 하는 방법, 우리는 원리는 알고 가야 된다. 원리. 어. 그러니까 이렇게 두꺼운 책 다 알아야 되는데 또 겁먹고 또, 또 이것도 공부를 포기해요. 또. 어. 그러니까 몰라도 됩니다. 제가 가르쳐준 건 배우시면 돼. 그래서 지금 육친이 지금 이게 몇 페이지부터야? 이게 백이십 페이지부터 식신의 성질해 갖고 여기도 할애를 많이 해놨어요. 지금 백사십오 페이지까지 한 이십 몇 페이지를 할애를 해, 해놨네요. 어. 이 여기까지는 여러분들이 항상 반복해서 읽어보시고 읽어보시고 오늘은 육친 정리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정리, 정리. 보통 나를 지칭할 때는 우리 한자로 아라고 표현을, 아, 나자잖아요. 나자, 나자, 아, 아, 아. 그래서 어, 아생식 이렇게 쓴단 말이야. 아생식, 예를 들어서 아생식. 그러면 아, 내가 생하는 게 식신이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 또 그, 그, 그러면 아생식이 되고, 이, 또 거꾸로 치면 어, 또 아극. 일단 용어부터 아세요. 아극, 아극재 그럼 내가 극하는 게 재다 이거예요. 재다, 재다. 아, 그죠? 어. 그러니까 요런 식으로 요런 표현들을 갖다 일단 아셔야 돼요. 이런 표현. 아는 나를 뜻한다. 아, 아, 어. 그럼 관, 그러면 관극, 예를 들어서 내가 극하고 내가 생하기도 하지만 극도 받잖아요. 그럴 때는 거꾸로 이렇게 쓰고 먼저 관을 먼저 쓰고 관은 날 극하잖아. 관극아, 관극아 이렇게 쓴단 말이죠. 그럼 아, 그러니까 관은 나를 극하는구나. 그죠? 그 다음에 인생아, 어, 예를 들어서 인생아, 인생아 하면 아, 인성은 나를 생해주는 거구나. 이런 용어의 그 구사, 구사를 갖다 먼저 아시면 돼요. 이거 뭐 어렵고 하나도 없잖아요. 어. 또 뭐 이런 말을 잘 안 쓰지만은 뭐 아, 아 나랑 같은 거, 어, 나랑 같은, 아, 같은 건 뭐 동자 쓰면 되겠죠. 아, 아동비, 아, 비겁은 나랑 같은 거구나. 아동비. 어. 그러니까 생, 극, 동 이것밖에 없는 거죠, 용어가. 아. 저 이런 말 처음 들어봐요? <laughs> 처음 들어봐요, 들어봐요. <laughs> 선생님.
저, 아, 아동화가,
들어봐요.
아, 아동, 아동비, 비.
아동화가 나와, 아동비가,
나랑 같은 거, 오행이 나랑 같은 거.
나, 네,
오행이 나랑 같은 건 비경겁재로 간다. 그래서 아동비 이렇게 쓰는 거죠. 음. 자, 그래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교재, 어, 교재 백이십삼 페이지 보니까 아, 일간의 글자를 아라고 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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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비겁은 나랑 같은 오행의 글자이니. 자, 내가, 자, 아가 있어. 아. 아가 내가 갑목이야. 말하자면 나는 갑목이야. 그러면은, 그러면은 나랑 같은 거, 같은 오행의 글자, 같은 오행의 글자, 음. 같은 오행의 글자는 오행이 같아. 오행이, 오행이 그러니까 아동이죠. 나랑 오, 여기서 말하는 거 오행을 말하는 거. 오행, 오행, 오행은 뭐예요? 목화토금수를 말하잖아요. 목화토금수. 내가 갑목이니까 나랑 갑목이 같은 건 뭐예요?
비,
을,
갑목과 오행이 같은 거. 그럼, 그러면 천간에는
을,
예, 을목,
갑목이 있겠고 다른 갑목이 또 있을 거잖아.
음,
다른데. 어.
을목.
또 을목이 있겠고 지지에는
음,
지지는 인,
음, 이모, 이모,
인목이 있겠고, 어, 그렇죠. 어, 또
묘,
묘, 묘명,
묘목이 있겠지. 아, 이렇게 할 때는
을목.
음, 음,
나랑 같다 이거야. 아동 나랑 같다. 이거 오행이 같다는 뜻이에요. 오행이. 그러니까 나랑 같은 갑목과 을목과 인목과 묘목이 있다.
음.
아, 그죠? 그럼 내가 생하는 거, 여긴 동이야. 내가 생하는 거. 내가 생하는 건 뭐, 뭐가 있겠어요? 내가 목생화죠.
목생화, 네.
목생화.
네.
목생화니까 천간에는 그걸 갖다 천간에 뭐가 있어요?
병정화,
병화,
병화, 정화,
병화가 있고
정화.
정화,
정화가 있고 지지에는
지지에는 사화, 사화 오,
오화, 사화, 오화,
사화,
오화,
오화,
오화가 있죠. 자, 일단 나랑 같은 거, 같은 걸 갖다가 뭐라 그래요? 비겁이라고 그래요.
이거,
비겹, 비겁, 비겁, 비견이라고 그래요. 정확히는 비견, 비견, 비견과 겁재.
겁재,
말이 희한하죠. 왜 비견은 알겠는데 왜 겁재란 말이 나올까? 이게 또 겁재. 그래서 나랑 오행이 같은 것을 비견과 겁재라고 부른다. 내가 갑목인데 다른 갑목과 을목 있고 인목과 묘목 있으면 아, 이러다 비견과 겁재라고 부른다. 아, 그 말 좀 써놓은 거예요. 어. 그럼 내가 생했어. 내가 목생화를 했어. 목생화.
음,
그럼 천간에 병정이 있고 밑에는 사화, 오화가 있어.
식신,
요걸 갖다가 식신과 식신.
식신과
아, 식신이니까 먹을 복이 있겠죠. 먹을 복이. 식신이야. 식신과 또, 또 하나는 말이 희한해.
상관,
상관이라 그래. 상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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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관이라 그런다. 상관은 뭐야? 관을 친다는 거야.
음,
관을 상하게 한다 이거야. 관을 상하게 한다. 상할 상자잖아요. 관을 상하게 한다. 아, 그래서 내가 생하는 것은 식신과 상관이 있다.
상관이다.
아. 자, 그 다음에 내가 어, 내가 극하는 거.
아,
내가 이건 이건 생하는 거야. 내가 생하는 거. 내가 극하는 거. 극하는 거. 내가 극하는 거. 내가 극하는 건 좀 목은 뭘 극해요?
재를 극해요.
토,
그렇지.
토,
목극토. 아니, 이거 토가 뭐 있어? 천간에 뭐 있어요?
무기,
무토가 있겠고, 또
무, 무토, 기토,
무기토,
기토, 지지에는
진술, 충미,
진술충미,
그렇죠. 지지에는 많아. 진술, 축, 미가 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극하는 것은 재성이라고 한다. 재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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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성. 이건 이거는 그냥 이것도 나누죠. 편재,
편재, 정재.
편재와 정재로 나눈다. 아, 정재. 다른 법은 좀, 좀 이따 할게요. 이제 좀 뭉텅거려서 한번 해보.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내가 이제 같은 거, 생하는 거, 극하는 거 있어. 나를 극하는 게 있죠. 아, 그게 이제 아극. 아, 이거는 이제 아극. 어, 그가, 아, 그가. 극을 하는데 누굴 극해요? 나를 극해.
나를 극하는,
나를. 그래서 이건 그가라 그래. 그가. 그, 나를 극하는 건 극아라 그래요. 나를 극하는 거. 그럼 나를 극하는 건, 자, 목을 극하는 게 뭐예요?
금극목이잖아.
금,
금극목.
금금목,
그러니까 뭐가 있어요?
경신금, 경금,
천간에는
경, 신, 경금,
경, 경금과
신금,
신금,
신금이 있다. 지지에는?
신유금, 신금과 유금,
신, 신, 신금, 신, 신금하고 유금.
그렇지. 신금하고 유금이 있다. 아, 잘하고 있어요. 그럼 나를 극하는 건 관성이라고 한다. 관성, 관성. 근데 이것도 두 가지가 있다. 하나는 편관이 있고, 편관이 있고, 하나는 정관이 있다.
정관, 정관,
이렇게 나눈다 이거예요. 편관과 정관. 이렇게 나. 일단 용어부터 외우셔야 돼요. 용어부터, 용어부터. 용어를 알아야지 뭘 해먹어. 자, 그 다음에 생아. 나를 생해. 나를 생해. 생아, 생아. 어. 아, 이건 아생. 이건 아동, 아생, 아극이고, 거꾸로 하면 그가 생아. 이렇게 한대요. 나를 생하는 건 뭐가 있어요? 목을 생하는 게 뭐예요? 목을 생하는 게. 갑목을 생하는 게.
임수, 계수,
수, 네,
수죠? 그러니까 무슨, 뭐가 있어? 천간에는.
임수, 계수,
임수,
임수가 있다. 또
계수.
해수,
계수가 있다. 지지에는
자수, 자수,
주에는 수, 자수,
음.
자수,
해수, 해수, 자수,
아, 순서대로 해요. 순서대로. 해수 순서대로.
해수, 자수.
자수.
자수,
여기는 임계를 써놓고 여기는 왜 자해 쓰지 말고 해자로 가라 이거예요. 순서대로. 순서대로 해주세요.
자수,
순서대로. 음. 자, 그럼 나를 생하는
음,
인성,
것은, 나를 생하는 것은 희한하게 인성이라고 그래.
음.
인성. 그럼 인성이 그러면 이렇게 어질인자냐?
음,
아니에요. 도장인자예요. 도장인자. 이렇게 도장. 우리 저기 도장파 가면 인 이렇게 써 있잖아요.
음,
도장인자. 도장인자. 아, 도장이 그 도장인자. 그러니까 이것도 편인이 있고, 편인이 있고 정인이 있다.
정,
아, 정인이 있다. 이게 바로 육친이에요. 육친, 육친. 그래서 크게 나서 다섯 가지를 얘기할 때는 이렇게 어떻게 얘기해요? 비겁. 여기 비하고 겁자를 따서 비겁 이렇게 부르고, 식신과 상관을 볼 때는 앞에 따라서 식상 이렇게 부른다 이거예요.
식상,
한꺼번에 부를 때는. 그 다음에 편재 정재잖아요. 이건, 이거는 그냥 재성 이렇게 부른다 이거예요. 재성. 한꺼번에 부를 때는 재성. 여기도 편관과 정관이 있잖아. 한꺼번에 볼 때는 그냥 관성 이렇게 부른다 이거예요.
관성,
관성, 관성. 얘도 편인과 정인이 있잖아. 이것도 한꺼번에 볼 때는 인성 이렇게 부른다 이런 얘기.
인성,
일단 용어부터 정리를 하셔야 돼요. 용어부터. 공부를 잘하는 비결은 빨리빨리 용어부터 정리를 탁탁탁탁 해나가셔야 돼. 용어부터. 그래서 아, 비겁이 있고 식상이 있고 재성이 있고 관성이 있고 인성이 있는데 이것을 두 개로 두 개로 하니까 어떤 건 정편으로 나눠지잖아요. 편재, 정재, 편관, 정관, 편인, 정인 나눠지는데 얘네들만 이름이 틀려. 얘는 비견겁재, 식상, 상관 이렇게 해서 십신이라고 한다. 이거 십신. 십신. 육친은 뭘 말하는 거예요? 부모, 형제, 배우자, 자식, 나 이걸 다 육친이라고 한다. 음. 그래서 총 십신 또는 십성이 있다. 십성이. 어, 십성이 있다.